네, 안녕하세요. 선한사로로쌤입니다. 자, 2021년 11월 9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 무난하게 안도랠리 성향으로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 강보합 정도로 계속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 말씀드렸는데 무난한 것 같습니다. 미국은 이제 지난주 빅 이벤트 이후로는 이제 좀 편안한 이제 증시를 맞이하고 있다. 금리 인상 얘기가 나왔는데 이 부분은 이제 클라리다 부의장이 현재는 금리 인상 검토랑 상당히 멀어져 있지만 일단은 비둘기파적인 부분을 깔고 갑니다. 그리고 만약 경제 전망이 옳다면은 내년 말에 최대 고용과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이 된다. 지표, 즉 경제가 정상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그럼 내년 말 정도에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고, 조금 더 매파적인 예를 들면은 세인트루이스의 블라드 총재 같은 경우는 기존부터 매파적이었는데 내년에 그러면 두 번의 금리 인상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7월에 인상하고 12월에 인상한다던가 아니면 9월에 인상하고 12월에 인상한다던가, 이 부분을 보면 내년에 인상을 할 가능성은 높은데 속도 조절에 대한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9월이냐 7월은 조금 빠른 것 같고, 이거 경제 상황을 봐야 됩니다. 9월이냐 12월이냐 놓고 가장 큰 틀로 봤을 때 놓고 보다가 9월에 만약에 인상할 경우 12월에 또 인상을 할 거냐 아니면은 그 다음 연도 2023년 1월에 인상할 거냐, 이 부분에 따라서 속도 조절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겁니다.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그건 이제 추후의 얘기니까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추후에 경제 지표가 정상화된 다음에 이렇게 금리 인상하는 거는 괜찮다. 경제 지표가 안 좋은데 어쩔 수 없이 떠밀려서 인상한다. 그러면은 경제에 무리가 간다. 각종 부작용에 시달린다라는 것. 그래서 지표를 잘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속도가 빠르냐 아니면은 완만하냐에 따라서 또 시장에 주는 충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추후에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내년에 보시면 돼요. 내년 한 이 봄에서 여름 사이 정도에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현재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상반기에 안정화되는지 이 부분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걱정할 필요 없다. 결론은 이겁니다. 아직은 걱정할 필요 없다. 자, 나스닥의 경우도 양호합니다. 쉬었는데 그냥 보합권에서 쉬었습니다. 0.07 강보합권인데 그냥 횡보하면서 쉬었다. 15,800포인트 흔들기 정도 나와도 되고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살짝의 살포시 쉬어도 되는 구간인데 옆으로 횡보하면서 지금 눈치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증시는 굉장히 강하다. 자, 문제는 우리나라 증시 디커플링 상태에서 미국은 우상향인데 우리나라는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기분이 썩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현재 매매 대상이 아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옵션 만기일 포지션 오늘도 뭐 상승 포지션을 구축한 게 없습니다. 대신 선물은 한 5,000계약 정도 매수했으니까 12월까지는 긍정적이다. 뭐 선물도 매수했다가 좀 청산했다 반복하고 있는데 이 3000포인트 아래서는 조금 모았다가 3000포인트 넘어가면 청산하는데, 만약 3050포인트가 갔는데 선물을 강하게 청산하지 않는다 라고 하면 12월까지는 상방으로 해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렸고, 내일 모레 만기일인데 만기일까지는 제한적인 구간이다. 현재 포지션은 이제 예상치니까 명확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과거에는 위쪽 방향이 있습니다, 아래쪽 방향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달은 시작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외국인이 명확한 포지션을 구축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기관은 위아래를 막아놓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없어야 되고 외국인도 크게 변동성이 없어요. 조금씩 매수해 놓은 포지션만 보면은 한 2930 정도까지 요 아래를, 요 구간을 이제 하단으로 놓고 상단은 이제 3020포인트 정도, 요 정도를 놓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그 차트로 보면은 이 정도 구간인 거예요. 2930 그리고 3020 정도면 이 정도 사이인 거죠. 기존보다 레인지가 점점 이 상하방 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루하루 지날수록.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나 아래로 내려가나, 아래로 내려가봐야 1% 조금 넘는 정도, 위로 올라가봐야 2% 좀 넘는 정도, 뭐 한 3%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변동성이 굉장히 줄어드는 만기일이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도 이 사이에서 그냥 변동성 줄이면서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정도까지니까 그 이후에 포지션은 좀 바뀔 수 있는데, 선물을 청산하지 않는다 어떻다? 12월까지는 위쪽 방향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선물을 강하게 청산하고 매도를 쌓으면은 그 다음에 하방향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코스피는 수급적으로나 뭐 긍정적인 요소가 아직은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 거기에 환율이라도 좀 안정화가 돼야 되는데 환율도 이렇게 높아가지고 광군제가 됐던 이 블랙프라이데이가 됐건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뭐 전자제품이나 대체가 불가능한 쪽이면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광군제는 뭐 화장품 쪽이 굉장히 뭐 가장 대표적이죠. 뭐 의류든 뭐든. 그렇다라고 하면은 환율 동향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세일을 해도 우리나라 그 가격 경쟁력에서 한 10% 정도를 이제 뭐 1,100원대에 비해서는 좀 손해를 보고 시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가격 경쟁력에서 조금 밀린다라는 거. 그러니까 좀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지금 구간에서. 그래서 광군제나 이런 부분에 이제 수혜를 크게 얻지는 못한다. 과거처럼 대체가 불가능하다. 예를 들면 폴더블 폰을 산다. 대체가 안 되잖아요, 이거는.
기술력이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뭐 컴퓨터를 산다 그러면 디램 판매 같은 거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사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체가 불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환율이 높으면은 오히려 판매량이 잘 나올 경우에는 좋은 거죠. 더 비싸게 판 거니까. 그런데 환율이 이렇게 높으면은 덜 비교 대상이 있다라고 하면 가격 경쟁에서 좀 밀릴 수 있다라는 거, 판매가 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광군제 같은 경우는 화장품이 아모레퍼시픽이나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브랜드라서 걔는 광고도 잘 해놨고 마케팅을 잘하기 때문에 괜찮지만, 이제 중소업체 같은 경우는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 동향이 조금 안정돼야 된다. 1170원 아래로 내려오기를 바랬었는데 계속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중국과 미국의 쇼핑 시즌을 앞두고 1170원 아래로 내려가서 1150원 아래 정도 유지해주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조금 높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뭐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밀려 있죠. 지금 만약에 수출이 잘 되는 구간이고 하면은 지금 대기 예약이 밀려 있는데, 그렇다라고 하면 환율이 높은 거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제한적인 물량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뭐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되는 부분. 그리고 코스닥은 여전히 양호하다. 코스피랑 다르다. 코스피는 이 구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는 어느 구간이냐? 이렇게 900포인트 쪽 이 구간에서 이렇게 헤매고 있는 거다. 다르죠? 이렇게 헤매고 있는 게 아니죠. 훨씬 더 위쪽에, 중립구간 위쪽에서 위에서 놀고 있죠. 코스닥은 1020포인트만 넘어가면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고점 두들기고 오히려 돌파 가능성도 높다. 올해 안에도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1020포인트를 넘어가야 되는 건데 1020포인트만 넘어가면 올해 안에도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 만약 여기 계속 저항받는다 싶으면, 저항받는다라고 하면 내년 초 정도로 좀 밀리긴 하겠는데 올해 안에 뭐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봅니다. 아직도 이제 11월도 이제 초순 지나서 이제 중순향 쪽으로 가는데 아직은 날짜는 충분하다라는 거. 그래서 코스닥이 지금도 유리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뭐 삼성전자는 뭐 아직까지 뭐 별 볼 일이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렸고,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를 비롯해서 반도체 쪽은 차라리 이쪽을 보는 게 유리하다. SK하이닉스나 DBIT나 이런 쪽이 더 현재 상황에서는 좀 유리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소부장도 은근슬쩍 살아나기 시작하는 종목들이 있고, 아직 못 올라온 종목들은 삼성전자에서 미국 가서 이 공장 부지부터 시작해서 좀 발표가 나와야 된다. 그리고 추가적인 증설이 됐던 뭐가 됐건 M&A가 됐건 뭔가 투자에 대한 발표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제 2차전지 쪽에 또 뭐 희소식이 들렸는데, 2차전지 업종이 이제 시작이냐 아니면 여기가 이제 한 차례 끝물이냐, 이 부분을 계속 고민을 하실 텐데, 뭐 하나금융에서는 또 레포트가 이렇게 나왔어요. 2차전지 섹터 폭발적인 성장이고 앞으로 뭐 추가적인 성장 충분하다. 근데 저도 그렇게 봅니다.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휴식을 취하면서 쉬긴 해야 된다. 그러나 또 저항 돌파해서 넘어가고 있죠. 그러면은 한 차례 올라간 다음에 쉬면 되는 거예요. 쉴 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추격 매수가 아니고 쉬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2차전지 분야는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내 주변에 전기차가 얼마나 있는지 보고 앞으로는 전기차로 대체된다고 하는데 당장은 아니겠지만 향후 10년, 20년 바라봤을 때 전기차로 대부분이 이제 대체가 될 것이고, 왜냐하면은 혹시나 전기차 말고 다른 것들이 수소차처럼 아예 다른 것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또 제2의 제3의 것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대부분이 지금 현재 추세는 전기차 쪽으로 변환이 되는 건데, 그럼 내연기관차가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내 주변에 있는 내연기관차가 전기차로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성장률이 어때요? 제가 볼 때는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동의는 하되 과도하게 추격 매수만 안 하면 된다. 이 부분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비롯해서 천보 같은 경우도 좋고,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좋고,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도 좋고, 다 저희가 뭐 좋아하는 종목이고 다 매매했던 기업이고, LNF 같은 경우도 뭐 당연히 뭐 빠질 수가 없죠. LNF도 이제 좋은 모습이고, 이런 종목들이 뭐 폭발적 성장 충분히 기대한다라는 부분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뒤따라오는 게 뭐 충전기도 그렇고 뭐 각형이든 원통형이든 이런 이제 캔 쪽도 있을 거고 뭐 많죠. 따라오는 쪽은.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브라질에서 네 번째 원전 건설을 추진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두산중공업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장은 뭐다? 가장 뭐 묵직한 종목은 이제 두산중공업인데, 제가 볼 때 대장은 한전기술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전기술을 중심으로 보시고 한전기술이 살아있으면 원전 관련주들 죽지 않는다, 뒤따라 올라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따라 올라온 종목들 무진이나 뭐 이런 종목들이 있고, 그리고 올라오다가 지금 먼저 쉬는 종목들이 있죠. 예를 들면 뭐 한신기계라던가, 아니 좀 덜 올라온 종목 한전산업이나 뭐 보성파워텍이라던가 그런 종목들 쉬고 있죠. 이런 종목들도 함께 보시면 된다. 기점은 뭐다? 이 기준은 뭐다? 한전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전기술이 죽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한전기술을 조금 쉬기는 해야 되는데 아예 죽어서 뭐 8만원 이탈해서 저 아래로 이렇게 파고든다 이런 상황 아니다라고 하면은 이제 뭐 그 모멘텀은 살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수소 관련주들이 이제 미국 인프라 법안이 통과됐죠. 그러면서 수소 건설기계 뭐 이쪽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고, 5G는 좀 아직까지는 출격 대기 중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 이제 수소의 뭐 대장으로 해서 55,000원 계속 저항받는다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돌파했습니다. 그럼 수소 관련주들 다시 또 봐야겠죠. 연말 연초 되면은 현재 정권에서 친환경 쪽으로 밀고 있는 게 탈원전 그리고 대체제로는 뭐 태양광 풍력으로 중간에 해놓고 수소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거다 계속 얘기하고 있죠. 두산퓨얼셀 뭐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꾸준히 보시면 되고, 일진하이솔루스나 이런 종목들 이제 꾸준히 볼 수 있다라는 거. 신규 상장주라서 이제 조금 리스크가 있는 것뿐이지, 일진하이솔루스 같은 경우는 과거 일진다이아 시절, 그러니까 일진 복합소재 시절 일진다이아의 자회사로서도 일진다이아가도 계속 이제 뭐 중심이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주들 이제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건설기계 쪽 같은 경우는 두산밥캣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업 자체가 원래 미국 기업이잖아요, 두산밥캣은. 그래서 이제 밥캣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이고 42,000원 돌파해야 움직인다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돌파가 됐죠. 그럼 여러분들이 계속 보시면 되는 거예요. 두산밥캣, 진성티이씨 이쪽을 계속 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의 인프라 법안 투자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도 이번 정권에서 가장 뭐 얘기 많이 나오는 것 중 하나가 부동산 정책이죠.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지금 대출 규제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 금리도 먼저 인상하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동산 정책을 계속 펼칠 것이고 추가로 계속 주택을 공급한다라고 하니 건설기계 쪽도 나쁠 이유는 없겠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 이런 같이 볼 수 있다라고, 해외와 국내 모멘텀 같이 있는 종목들 같이 보시면 좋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렉키로나가 유럽에 이제 정식 허가 신청해라라고 공고받아서 신청을 했습니다. 기다리고 있는 건 여러분 알고 계실 거고, 이제 EMA 산하 약물 사용 자문위원회, 기존에도 사용 권고를 받았었죠. 제한적으로 이제 지금 승인 받을 때 사용 권고 승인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도 또 마찬가지입니다. 승인 권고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회의 안건으로 상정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허가된다라고 하면은 긴급 사용 승인이 아닌 정식 사용 승인으로 가장 먼저, 로슈랑 리제네론도 항체 치료제인데 저 로나프레이브는 이제 이번 회의에서 구두 설명을 듣는 거예요. 그 렉키로나는 회의 안건으로 승인 권고에 대해서 승인을 하느냐에 대해서 회의 안건으로 상정된 거고, 그래서 뭐 현재 상황은 렉키로나의 판정 승인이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라는 얘기는 있는데 결과는 끝까지 보자고요. 그런 걸 보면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밀려있다라고 하는 것은 셀트리온은 우리나라 기업이라서 피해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제가 셀트리온 영상을 따로 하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로블록스가 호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가 또 한 번 날아오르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조정 하나 없이 계속 올라가기만 하고 있는데 이제는 좀 이격이 벌어져서 쉴 때도 됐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덱스터나 자이언트 스텝 뭐 항상 말씀드리는 종목이니까 덱스터도 고점 다시 한번 넘어가기 시작했고, 자, 자이언트 스텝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이제 뭐 11만원대도 넘어가는 모습입니다. 이 3대장은 같이 계속 꾸준히 보셔야 된다 말씀드렸고, 셀바스 AI가 또 오랜만에 또 메타버스 쪽으로 해서 최근에 연이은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건드릴 수 없는 구간까지 왔네요. 자, 그리고 맥스트가 은근슬쩍 살아나는 모습 보이고 있죠. 맥스트가 요 위쪽에 지금 7만원 중반 쪽까지 넘어간다라고 하면 맥스트 다시 한번 또 움직일 수 있는 모습 나옵니다. 자, 그리고 CMS 에듀나 뭐 아센디오 같은 종목들도 함께 이제 메타버스 쪽으로 움직였고, 저 넵튠이나 이런 쪽에 같이 엮였는데 이 게임 엔터 쪽도 같이 보면은 위메이드, 이게 그 NFT 쪽으로 요즘 이슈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죠. 뭐 갤럭시아 이제 그룹 쪽 하고 이제 위메이드가 뭐 가장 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에 게임빌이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위지윅스튜디오 설명드렸는데 컴투스에서 인수를 했죠. 그래서 계열사 쪽으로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임 엔터, 결제, 메타버스 이런 보안 이런 쪽을 이 수직 계열화로 해서 쭉 이제 연결을 해 나갈 수 있는 교두보는 마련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그룹사에서 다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컴투스 게임빌 이쪽 관련주들, 게임빌하고 컴투스도 여러분들이 뭐 앞으로도 뭐 꾸준히 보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넵튠 말씀드렸는데 넵튠은 이제 카카오 게임즈의 자회사죠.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에서 이제 꾸준히 이제 투자를 열심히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회사를 인수하고 투자를 하고 하는 가운데 넵튠이 이제 NFT하고 이제 메타버스 쪽하고 양쪽에 또 엮여 있다. 기존에 저희가 이 3만원 구간이 저항이다 말씀드렸는데 이제 슬그머니 다시 한번 저항 구간까지 왔어요. 한 차례는 이제 3만원 돌파할 때나 아니면은 요 저항받을 때나 한 차례는 수익 실현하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정리하실 때가 됐고, 그리고 이격이 벌어졌으니까 휴식 구간에 다시 매매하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일 좋은 거는 여기서 한 차례 올라간 다음에 정리하고 쉬는 구간에서 다시 잡을 수 있게 하면 좋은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다, 3만원에서 저항받는다, 그럼 정리했다가 추후에 다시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도 계속 해당 분야에서 관심 가지면서 또 라이온하트 게임즈 인수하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카카오 게임즈도 이제 모멘텀을 다시 찾아서 충분한 휴식 후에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다. 게임주들이 전체적으로 좋아요. 펄어비스 같은 경우는 도깨비 나올 때까지 뭐 꾸준히 이제 회자가 될 수 있겠죠. 도깨비가 이미 예고를 했기 때문에, 공개를 했기 때문에 이제 메타버스 쪽으로 꾸준히 가고, 여기에 이제 NHN이나 웹제, 뭐 드래곤플라이 이런 종목들이 같이 움직였다. 거기에 엔터 쪽도 뭐 하이브 비롯해서 아프리카TV, 뭐 에이스토리, 뉴 같은 쪽도 NFT 쪽으로 진출한다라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 자회사를 통해서 협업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메인 핵심이라고 하면은 또 이제 그 요소수 대란 이 부분에 대해서 제2의 요소수를 찾아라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KG케미칼이나 롯데정밀화학이나 이런 쪽은 요소수 쪽은 여러분들 소개해 드렸으니까 다음 거는 뭐냐, 뭐 마그네슘도 얘기가 나오고 있고 베이킹소다, 뭐 리튬, 실리콘, 뭐 희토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최근 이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이니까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가 이제 이슈되면서 씨앤지하이테크 같은 경우가 이제 움직였습니다. 오전에는 이제 쭉 올라갔다가 이제 결국 마감 동향에는 밀렸는데 거의 뭐 준상한가까지 올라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는 제과제빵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친숙하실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세제라던가 이런 쪽으로 우리 청소 쪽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죠. 그래서 베이킹소다가 사용량이 좀 많이 늘어난 상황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쪽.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봐라. 중국 중심 공급망을 너희가 갖고 있으니 그렇게 어려운 거다. 중국 중심 벗어나서 미국 중심 공급망으로 와라라고 바이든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웃긴 거는 뭐냐면은, 자, 마그네슘이나 반도체 공장이 미국에 이렇게 많이 없어요. 지금 마그네슘도 얘기 나오는데 이게 중국이나 이런 데 있는 게 공해를 이제 발생시킨다고 해서 본인들 국가에다 안 지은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핵심 기술만 이제 미국에 짓고 나머지는 이제 중국이나 이런 쪽에다 공해가 발생하는 쪽을 넘겨놓은 건데, 그래서 많은 이제 국가들의 많은 기업들이 진출을 했죠. 자, 그런 상황에서 중국으로 이제 본인들도 같이 합세해서 밀어놓고서 마치 뭐 중국만 잘못한 것 마냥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공해 때문에 미국이 밀어준 게 더 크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조금만 공부하셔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일을 벌여놓고 우리가 또 피해를 보게 되니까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제 지금 이제 무역 분쟁하고 이제 힘겨루기를 다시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는 이런 거예요. 이거 핑계 삼아서 요소수부터 시작해서 이런 마그네슘, 베이킹소다, 이제 실리콘, 희토류, 리튬 등등등등 이런 품목을 제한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과거에 이제 일본이 우리나라의 반도체 소재 제한한 것처럼 우리나라를 압박을 하는 겁니다. 우리한테 붙어라. 무기가 더 많죠, 중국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 붙을 거냐 중국에 붙을 거냐 이 어느 쪽인지 노선을 정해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중립을 어떻게든 현재는 좀 유지를 잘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조금 진퇴양난에 빠져 있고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아예 거래를 끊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자동차 쪽에 좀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제 뭐 아진산업이나 뭐 과거부터 뭐 유명하죠. 아진산업이나 포스코엠텍, 그리고 뭐 영흥 이런 종목들, 그리고 시노펙스 전체적으로 다 뭐 잘 움직이고 있죠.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이슈가 되는 종목들이 잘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게 제2의 제3의 요소수를 찾아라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게 유럽에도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중국이 무작정 저렇게 아예 뭐 수출을 금지시키거나 계속 연이어서 전 세계를 대란에 빠뜨릴 수는 없다. 그렇게 될 경우 중국이 추후에 코로나 심판부터 시작해가지고 더 강하게 이제 뒤통수를 때려 맞을 수가 있죠. 그러면은 저희가 보는 시각에서는 이거는 어느 정도 협상 카드 정도로 좀 끌어올리는 게 아니겠느냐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이 정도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인권 문제라던가 아니면은 코로나 문제라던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금 본인들도 지금 썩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기업 길들이기를 하고 외부에다가는 본인들한테 책임론 물으려는 것들을 조금 희석시키기 위해서 협상 카드 쪽을 준비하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의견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고, 그리고 씨앤지하이테크 말고도 뭐 베이킹소다 관련주로는 맘스터치 쪽이 뭐 이건 뭐 그냥 햄버거 회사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회사인 슈가버블이 또 연관이 있고, 그리고 한일화학이나 애경산업 같은 쪽이 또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전체적으로 마그네슘만큼은 아니지만 베이킹소다 관련주도 은근슬쩍 갭상승 나왔다가 싹 밀려내려오는 모습이죠. 그래서 아, 이쪽이 이슈가 되고 있구나 정도는 보시면 돼요. 제2의 제3의 요소수를 찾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애경산업은 뭐 크게 안 움직였고, 뭐 이지나 이런 쪽 같은 경우가 이런 쪽이 이제 크게 안 움직였는데 있다, 이런 쪽이 해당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대장 뭐 씨앤지하이테크가 움직이고 있고, 이쪽은 탄소 중립 쪽에도 해당이 되니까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이 제2의 제3의 요소수 사태 관련주들 찾는 것도 재밌는 이제 시장을 바라보는 방법 중 하나이고, 뭐 가장 중심이 되는 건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도 말씀드렸듯이 이 게임, 엔터 콘텐츠, 메타버스, 결제, 보안 이쪽이 가장 핵심, 그리고 친환경 이렇게 두 개가 가장 핵심, 거기다 플러스 알파가 뭐 정책 관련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디테일한 종목들은 이제 정리해서 뭐 저희 회원분들께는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기존에도 제공을 해드렸었고 앞으로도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좀 그 중심이 되는 쪽을 찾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무작정 대기업이라고 해서 코스피 종목이 좋아가 아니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다음에 좋아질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느냐, 다음에 시장에 지금 수급이 부재한 상황에서 수급이 들어올 만한 쪽이 어느 쪽이냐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정한 이제 섹터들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서 또 수급이 들어온 쪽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섹터 정도만 알고 계셔도 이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이고, 요 구간에서 이제 일부 내 자금의 뭐 한 30, 40%라도 뭐 전체적으로 나는 기존에 있던 산업들이 좋다라고 하시면은 한 30, 40% 정도라도 트레이딩 관점에서 들어가시면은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만기 다가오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벌써부터 또 다시 좋아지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지금 시장이 코스피가 눌리고 투자 심리가 안 좋은 거에 비해서 저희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뭐 최악의 시장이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희망을 볼 수 있는 시장이고 연말에서 연초까지 내년 그러니까 쉽게 보면은 1월, 2월 초가 설이니까 1월까지 해서 설 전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낙관적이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지수만 보는 게 아니고 종목들 움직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도 열심히 관찰하면서 분석을 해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요소들이 꽤 많이 보이고는 있어요. 물론 부정적인 요소도 있지만 긍정적인 요소가 있는 섹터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판단이 도저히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쉬시거나 아니면 저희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투자하시기 바랍니다.